자, 오늘의 물건은 쌀통입니다. 그 중에서도 사십육 년 전통의 삼익쌀통. 어, 많이 어린 세대들은 잘 모를 수 있어요. 어, 쌀통하면 역시 삼익쌀통이었죠. 어, 여러분은 어릴 적에 집에 이런 쌀통이 있었나요? 어, 제가 어릴 적에 이런 자동 계량식 쌀통이 유행이었고, 어, 집집마다 하나씩 있었어요. 어, 쌀을 위에서 퍼내는 게 아니라, 어, 쏟아지는 걸 아래에서 받는 방식이고요. 음, 그럼 일단 개봉해 볼까요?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시작된 삼익쌀통. 아이 젠장, 화이트를 시켰는데 화이트가 아니에요. 아이보리야 젠장. 카메라상으로는 색깔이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게 그냥 누리딩딩한 색도 아니고 약간 회색에 가까운, 아, 아이보리 색상이에요. 완전히 하얀색이 아니에요. 아이 젠장. 아, 안에를 한번 볼까요? 어, 안에 설명서도 있네요. 아. 그러니까 모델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모델 뒤에 십이, 이십이, 삼십이가 있죠. 이게 킬로그램을 뜻해요. 어, 십이 킬로그램이 들어가는 거, 이십이, 어, 삼십이. 폭과 이 넓이는 똑같고요. 길이만 달라요. 용량에 따라. 어, 저는 이것도 슬림하다고 생각했는데, 어, 더 슬림한 제품도 있어요. 어, 여기 보면 여기 밑, 이 밑에 있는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폭이 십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 어, 여기 제원이 나오죠. 그러나 저는, 어, 여기 있는 그림 같은 게 좀 손가락 모양 이런 것도 촌스럽기도 하고, 어, 이렇게 좁고 높은 거, 높은 거보다는, 어, 약간 조금 더 넓더라도, 아, 십구 센티미터죠. 십구 센티미터. 십구 센티미터 폭만 해도 충분히 좁았어요. 괜히 길쭉하게 높은 것보다 저는 이게 더 좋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컬러풀한 제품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안에 손잡이도 있고 여기 밑에는 바퀴도 달 수가 있거든요. 바퀴를 달아서 이렇게 드로잉 할 수도 있죠. 일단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어, 안에 이렇게 생겨서, 어, 쌀이, 쌀이 아래로 이렇게 쏟아지도록 되어 있는 이런 스타일입니다. 이거는 뭐죠? 음, 아, 쌀을 주입하는 데인가 봐요. 이, 이 입구로 쌀을 부으면은 이 밑으로 들어가고, 어, 그리고 나중에 쌀을 받을 때는 이렇게 일 인분 백오십 그램 이렇게 누르면 쌀이 백오십 그램만큼 쏟아지고, 이걸 누르면 삼백 그램만큼 쏟아집니다. 이미 쌀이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누르면은 쏟아져 내리게 돼요. 앞으로 그런 방식이죠. 자, 일을 누르면은 한쪽만 이렇게 쏟아져 내려요. 쌀은 이미 이 안에 들어있고, 이거를 자, 이렇게 회전, 회전을 시켜서 받아진 쌀을 쏟아붓는 그런 원리예요. 여기는 이제 가-, 강판으로 돼 있어요. 플라스틱이 아니라 겉쪽은. 자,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안에 청결을 위해서 약간 한 번은 닦아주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한번 닦아줘 보겠습니다. 물티슈와 정전기포나 마른 티슈로 한번 닦아내겠습니다. 아무래도 우-, 우리 입에 들어가는, 우리가 먹는 쌀이 들어가는 거니, 어, 여기 또 안에 실리콘이 들어가 있네. 쌀바지도 한번 깨끗하게, 뭐 딱히 더럽진 않은데 수분도 충분히 말리거나 닦아줘야겠죠? 물티슈로 닦았으니 마른 걸로도 한번 물기를 제거해주고. 자, 이게 제 쌀인데, 아, 쌀을 이렇게 포대기로 이렇게 싸가지고 방 구석에다 놓-, 놔두려니까 어쩌다 보니까 이십 킬로그램를 구하게 돼가지고 쌀이 너무 많은데 위에 막 먼지는 쌓이고 되게 보기가 싫은 거예요. 이게 부엌 구석에 이렇게 놓여져 있는 게 이렇게 해가지고 막 물건 얹어놓고 너무 지저분해져가지고 그래서 쌀통을 구입하게 된 거거든요. 그럼 쌀을 한번 넣어볼게요. 아, 잠깐 그 전에 아, 에스알 십이 더블유 제가 산 제품은 바퀴가 안 달려 있는 거군요. 이렇게 손잡이가 달리는, 자, 이 제품류, 이 제품류들만, 어, 바퀴가 들어있고, 어, 제가 산 이 제품류는, 음, 바퀴가 없습니다. 아이고, 좀 아쉽네. 쌀을 먼저 부어두면 굉장히 무겁겠죠? 제품을 제 위치에다 두고 그 뒤에 쌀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세히 보니까 이 밑에 바퀴가 조그맣게 있긴 해요. 아, 그래서 이걸 기울이면 굴러간다 이거 같은데, 이게, <laughs> 이게 굉장히 뻑뻑해요. 그리고 바퀴가 굉장히 작죠? 이거를 들게 되면은 이런 데 걸리게 되죠. 음, 그래서 살짝 든 다음에 그냥 사, 살짝 당기는 정도? 그냥 이렇게 당길 때, 수평으로 당길 때 그냥 유용한 정도지, 이게 바퀴가 뭐 큰 이동에 편의를 주는 그런 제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앞에는 바퀴가 없고요. 뒤쪽에만 살짝 바퀴가 있, 조그마한 바퀴가 있습니다. 뭐 별로 의미 없는, 이것 때문에 눌려서 오히려 자국이 더 많이 날 것 같은데. 어, 자, 이 자리에요. 어, 틈이 애매하게 남아있죠. 저는 이쪽에다가 뭐 라면 박스를 넣거나 쌀 포대를 이 앞쪽에 이렇게 놔둬서 이 문도 열기 굉장히 번거롭고 되게 지저분하고 먼지도 많이 쌓이고 뭐 이랬거든요. 어, 이 틈이 약간 삼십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됐던 것 같은데 여기에다가 이쪽에다가 쌀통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발 들어가야 할 텐데 말이죠. 근데 다행히 공간이 굉장히 충분합니다. 자, 이 안에다 이렇게 쌀통을 넣어볼까요? 아, 좀 깊숙이 안으로 넣어볼까? 아, 앞에 공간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많이 생기게 저 위에다가 쌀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이 작은 쌀은 이쪽으로 넣으면 되고, 어, 좀 많은 양의 쌀은 이리로 놔야겠네요. 아, 들어갈라나? 아. 아, 자, 다행히 많은 양의 쌀이 아, 안정적으로 들어갔습니다. 어, 닫아놓고, 이거 이, 만약에 이 쌀통이 꽉 차게 되면 이게 열릴 것 같은데, 쌀 압력으로 해서. 아, 놓칠 뻔했네요. 뭐 새로운 걸 발견했어요. 이게, 이게 뭔가 했더니 그냥 플라스틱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아, 이게 쌀 투입구를 닫, 닫는 버튼이네요. 스위치네요. 이렇게 하면 이게 열리는데, 아, 쌀 투입구가 열리는데 이렇게 하면 이게 닫혀요. 어, 저는 이걸 닫아놓고 써야겠죠. 왜냐면 또 이 열려있는 상태에서 쌀이 들어가면 이 투입구가 닫히지 않습니다. 이거는 항상 닫혀 있어야 되고요. 자, 그리고 이걸 이렇게 잠궈두면은 열리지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설명서에 보니까 몇 가지가 있는데, 쌀 투입 방법은 뚜껑을 열어주고 쌀 투입구 부근에는 쌀을 넣지 말고, 아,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면은 쌀이 이렇게 보여요. 근데 이게 보이지 않으면은 이때부터 일 점 오 킬로그램이 남았다, 뭐 이런 뜻이군요. 포커스가 굉장히 안 맞는 것 같은데, 토출 시에 오 회 이상 약 칠백오십 그램은 담지 마세요. 쌀이 쌀통을 넘치게 됩니다. 자, 이제 이 계량컵도 필요가 없겠군요. 자동으로 계량이 돼서 나오니까. 자, 그러면 일 인분 백오십 그램부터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쌀이 이렇게 백오십 그램이 받아집니다. 그럼 기존에 아, 컵에다가 한번 넣어볼까요?
아, 이게 딱 백오십 그램인데 일 인분은 공용인가 봐요. 중국이나 뭐 우리나라나 이게 샤오미 밥솥에 있던 계량컵이니까 똑같군요. 근데 제가, 어, 한번 밥을 할 때 두 컵으로 살짝 넘치게 해서 두 컵으로 해서 두 끼 내지 세 끼를 먹거든요. 계량은 완전히 정확하네요. 그럼 쌀을 다시, 쌀을 다시 쌀통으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딱이에요. 뭐 이 정도면 이 위에다가 제가 원하던, 어, 뭐 물건 같은 걸 얹어둘 수도 있고, 대신에 이거를 쌀을 하려면 꺼내려면 허리를 숙여야 되는데, 음, 보시다시피 바로 앞에 이 탁자가 있어서 약간 불편한 건 있긴 하네요. 이거 좀 더 뒤로 빼든가 해야겠어요. 아, 그러면 부엌이 좀 좁아 보일 텐데. 아, 고민되네. 자, 제가 구입한 제품은 에스알 십이 더블유, 이십이는 이십이 킬로그램, 삼십이는 삼십이 킬로그램. 저는 쌀을 주로 한 번 살 때 십 킬로그램짜리를 사기 때문에 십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어, 삼익 쌀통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